오늘도 주님의 숲에 오신 여러분들을 축복합니다. 오늘은 베드로를 회복시키시는 주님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눕니다. 예수님께서는 요한복음 21장 13절 예수께서 가셔서 떡을 가져다가 그들에게 주시고 생선도 그와 같이 하시니라. 이 떡과 생선을 주고 계십니다. 예수 보리떡 5개, 물고기 2마리로 오병이어의 기적을 일으키셨던 예수님을 보여주고 계십니다. 예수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신 후에 세 번째로 제자들에게 나타나셨습니다. 그들이 조반 먹은 후에 예수께서 시몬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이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묻고 계십니다. 네가 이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다른 제자들이죠. 베드로가 그렇게 대답했습니다. 다른 제자들은 주님을 버리고 다 떠난다 할지라도 나는 주님을 떠나지 않습니다. 절대로 주님을 버리지 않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다른 제자들보다 자기가 훨씬 뛰어나다는 것이죠. 그것에 대한 질문입니다. 그렇다면 내가 이렇게 이 다른 많은 제자들보다 나를, 예수님을 너가 더 정말 사랑하느냐? 자, 여기서 예수님이 사랑하느냐는 이 아가파오, 이 아가페라는 하나님의 사랑으로 너가 나를 사랑하느냐, 이렇게 묻고 계십니다. 상당히 아픈 질문이죠. 베드로도 부인하고 예수님을 떠났기 때문에 상당히 아픈 질문입니다. 그렇지만 베드로는 주님 그러합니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주님께서 아십니다. 내가 주님을 사랑한다 했습니다. 여기에서 말하는 이 사랑은 필레오, 친구 간의 우정이라는 그 사랑으로 쓰고 있습니다. 내가 하나님의 사랑으로 주님을 사랑하지는 못해도 필레오, 이 우정에 속하는 그 사랑으로 주님을 사랑하십니다. 그래서 주님께서는 내 어린 양을 먹이라. 또 두 번째 이르시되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또 물었습니다. 또 하나님의 사랑으로 나를 사랑하느냐? 주님 그러합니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주님께서 아십니다. 이 필레오라는 말로, 우정이란 그 사랑으로 베드로는 대답을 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이르시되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여기서 주님은 이 필레오라는 단어를 쓰고 있습니다. 베드로가 썼던 그 필레오. 이 질문은 참 뼈아픈 질문이죠. 내가 하나님의 사랑이 아니라 이 필레오, 친구 간의 우정으로 사랑한다 그러는데, 정말 내가 이 친구 간의 우정이라도 그 사랑으로도 나를 사랑하느냐, 이렇게 주님은 또 묻고 계십니다. 베드로가 근심하여 이르시되 주님 모든 것을 아시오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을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베드로는 똑같이 근심하면서도 주님을 사랑하는 줄을 주께서 아십니다. 이렇게 베드로가 답하고 있습니다. 자, 이 세 번 묻는 예수 그리스도의 질문, 이것은 베드로가 세 번 주님을 부인했습니다. 나는 예수를 모른다. 나는 그를 모른다. 나는 저주하고 맹세하고 모른다고 부인했던 베드로입니다. 그 베드로에게 오셔서 세 번 질문을 하십니다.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그리고 또 답을 얻습니다. 내가 주님을 사랑합니다. 주님은 베드로가 세 번 부인하고 떠났던 그 장면을 다시 회복시켜 주고 계십니다. 베드로의 사도권을 다시 회복시켜 주고 계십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네가 젊어서는 스스로 띄고 원하는 곳으로 다녔거니와 늙어서는 네 팔을 벌리리니 남이 네게 띄우고 원하지 아니하는 곳으로 데려가리라. 자, 이것은 베드로가 젊어서는 내가 마음껏 다녔지만은 나이가 들면은 늙으면은 내가 팔을 벌리고 다른 사람이 내게 띠를 띄워서 원하지 않는 곳으로 데려간다. 이것은 베드로가 순교의 자리, 순교의 죽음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릴 것을 예수님이 미리 예언하고 계십니다. 이 말씀을 하시면 베드로가 어떠한 죽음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것을 가리키심이라. 이 말씀을 하시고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나를 따르라. 베드로가 순교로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으로 지상사역을 마무리합니다. 이것을 주님은 베드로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베드로가 돌이켜 예수께서 사랑하시는 그 제자가 따르는 것을 보니 그는 만찬석에서 예수의 품에 의지하여 주님, 주님을 파는 자가 누구오니이까 묻던 자더라. 사도 요한을 두고 하시는 말씀입니다. 이에 베드로가 그를 보고 예수께 여짜오되 주님, 이 사람은 어떻게 되겠사옵나이까?
나는 순교하는데 이 사도 요한은 어떻게 되냐고 베드로가 질문하고 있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올 때까지 그를 머물게 하고자 할지라도 네게 무슨 상관이냐? 너는 나를 따르라. 자, 이 말씀이 정말 우리에게 감동의 말씀입니다. 이 사도 요한이 순교하지 아니하고 그대로 살아서 그 사역을 계속 감당한다 할지라도, 요한이 그 길을 간다 할지라도 요한이 가는 길과 너가 베드로가 가는 순교 길과는 무슨 상관이 있느냐? 너는 나만 따르면 된다. 너는 주님만 따르면 된다. 이렇게 예수님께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 네게 무슨 상관이냐? 너는 나를 따르라. 이 질문은 오늘 우리에게 적용되는 중요한 말씀입니다. 우리가 예수 믿고 예수의 길을 걸어갑니다. 그렇지만 각자의 부르심대로, 각자의 은사대로, 각자의 또 처한 삶의 형편 속에서 하나님께서 그 사람에게 꼭 맞는 길로 인도하십니다. 우리가 이 예수님을 따르는 수많은 제자들이 있지만은 모두가 똑같은 은사를 받은 게 아닙니다. 다 똑같은 선물을 받은 게 아니고요. 또 다 똑같은 그런 똑같은 모양의 길을 걸어가는 것은 아닙니다. 한 사람은 이런 길로, 또 다른 사람은 저런 길로. 베드로는 순교의 길로 갔지만은 요한은 끝까지 남는 그 길로, 이렇게 다양하다는 것이죠. 오늘날 우리가 은사를 받아도 어떤 사람은 전도하는 은사를 받았고, 어떤 사람은 사랑의 은사를 받았고, 어떤 사람은 구제하는 은사를 받았고, 어떤 사람은 다른 사람을 돕는 은사를 받았고, 어떤 사람은 가르치는 은사를 받았습니다. 각자에게 주는 은사가 다 다른 것이죠. 자기에게 주신 하나님의 선물, 은사에 충성하면 우리가 그것으로 충분합니다. 다른 사람이 가고 있는 것을 우리가 부러워할 필요도 없고요. 또 다른 제자가 나보다 훨씬 더 많은 것을 갖고 있다. 이런 것 가지고 우리가 위축될 필요가 없습니다. 우리는 다 주 앞에서 자유하는 신앙이 참으로 필요합니다. 오늘 이 한국교회가 그런 비교 아닌 비교가 늘 있습니다. 교회 사이즈가, 성도가 10,000명이 모이냐, 10만 명이 모이냐, 1,000명이 모이냐, 100명이 모이냐, 50명이 모이냐, 10명이 모이냐.
예산이 한 해 예산이 얼마냐, 이거 가지고 교회가 서로 교회를 비교하고 또 지도자 되는 분들도 우리 교회는 저 교회에 비해서는 정말 열악해 뭐 이렇게 얘기하고, 저 교회는 하나님이 엄청나게 많이 주셨는데 우리 교회는 정말 약해, 이렇게 비교하고 지도자가 그것에 위축되어 있으면 얼마나 부끄러운 모습이겠습니까? 우리가 하나님께서 교회를 다양한 모습으로 지상에 존재하게 하셨고 또 다양한 모습의 교회 속에서 지도자를 세우시고 또 지도자로 하여금 다양한 교회를 섬기도록 하셨습니다. 다 동일한 하나님의 교회고 주님의 교회입니다. 결코 숫자가 모이는 성도 수가 많냐 적냐에 따라서 그 교회가 위대한 교회고 그 교회가 빈약한 교회고 이렇게 말할 수 없다는 것이죠. 우리 몸의 모든 세포 조직은 중요하지 않습니까? 손가락도 중요하고 발가락도 중요하고 다 중요한 것입니다. 각자의 몸도 각자의 기능이 다 있습니다. 심장은 굉장히 중요하지만 눈도 눈의 기능이 있고요. 손도 손이 하는 기능이 있습니다. 다 중요하지 않습니까? 자, 이렇게 우리가 삶을 바라봅시다. 이 요한이 가는 길과 베드로가 가는 길과는 무슨 상관이 있느냐? 너는 나를 따르면 된다. 우리가 이 말씀에 주목을 합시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로 부르심 받았지만은 부가 다르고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들 중에서도 많은 부를 갖고 있는 사람도 있고 또 물질적으로 약한 사람도 있고 건강한 사람도 있고 건강이 약한 사람도 있고 사회적 지위가 높은 사람도 있고 또 약한 사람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이런 것들을 비교하지 말고 각자에게 주신, 하나님이 각자에게 주신 아름다운 삶입니다. 내가 주 앞에서 받은 아름다운 선물이고 내가 하나님께 받은 하나님의 시간들입니다. 하나님의 은사고 선물이죠. 결국 다른 사람과 비교해서 자기 자신을 초라하다고 가난하다고 그렇게 위축된 생각으로 절대 비교해서 열등의식 갖지 말고 우리가 하나님이 나를 부르셨고 하나님이 또 나에게 또 주님의 길을 가게 하셨고 하나님이 나에게 가장 알맞는 선물을 주셨다. 그러므로 나는 내 삶은 하나님 앞에서 순종하고 하나님 앞에서 충성하는 것이다. 사람에게 보이려고 충성하는 건 아니죠. 또 사람보다 더 높이 올라가기 위해서 우리가 충성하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오직 하나님 앞에서 코람데오시나 오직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하나님이 각자에게 주신 삶에 충성하고 하나님이 각자에게 주신 달란트에 충성하고 각자에게 주신 은사에 충성합시다. 그래서 우리가 주님을 따르는 삶이 복되고 기쁨으로 충만한 삶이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베드로를 부르셔서 베드로를 다시 사도직을 회복시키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우리가 보았습니다. 우리도 이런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각자의 처지, 형편에 맞게 하나님은 우리에게 꼭 맞는 아름다운 것을 주셨습니다. 우리가 가진 것들에 대해서 감사하게 해주시고, 우리에게 주신 것들이 하나님의 선물임을 깨닫게 해주시고, 다른 사람과 비교해서 열등감에 빠지고 위축되거나 우월감에 빠지거나 그런 엉뚱한 일을 하지 않게 해주시고, 하나님이 다 각자에게 맞는 선물을 주셨고 다 맞는 은사를 주셨으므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충성하고 하나님 앞에서 순종하고 하나님 앞에서 감사하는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각자에게 주신 부르심의 분량을 따라서 각자에게 주신 은사를 따라서 오늘도 주 앞에서 살아가는 아름다운 날로 우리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